목줄도 있어가지고 말 안 들으면은
목줄 굳이 목에 채워야 될까?
가끔 그 목, 응?
중심을 채워보는 거 어때?
단즈 유튜브 구독해줘잉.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언니.
단즈. 그래서 왜 나한테 조언을 구하신 거죠?
아니, 나는 이제 언니가 믿음직하고,
내가 믿음직하다고?
응, 그리고 우리 봉봉이가 약간 매, 어, 어, 내 남편.
어, 뭐? 봉봉이? 아, 애칭, 애칭?
어, 어, 맞아. 아, 우리 봉봉이가 되게 맵단 말이야.
어,
어, 어, 많이 매운데 나는 하나도 안 매워가지고.
많이 매우사? 어, 그래서 너도 매워보려고?
그런 것보다는 약간 뭐 당황시켜 줄 수 있는 막 그런 것들 있잖아. 어,
근데 벌써 신혼여행을 가야?
그게 그렇게 됐어. <laughs> 그 아직 결혼식을 올리진 않았는데 자꾸 신혼여행을 먼저 갔다 오자고 그래가지고 딱
아니, 어, 근데 그게 언니가 봤을 때 너랑 첫날밤을 보내고 싶은 것 같아.
조언 구할 사람을 잘못 정했다 키키으.
첫날 밤을 보내고 싶어서.
첫날 밤에, 응, 응. 그리고 단지 너도 어느 정도의 그런 것 같아서 언니한테 물어보는 거 아니고?
아니지, 나는 언니가 믿음직해서 물어보는 거라니까.
아, 그냥 단지 내가 믿음직해서.
<laughs> 어, 그럼 내, 내가 항상 언니한테 막 물어보고 그러잖아.
언니는 근데 조언을 해줄 수 있는데, 언니는 첫 경험 아니면 첫날 밤 조언을.
어, 첫날 첫날 밤 두 언니 좋을 것 같아.
신혼여행은 어디로 가는데?
아, 근데, 아, 우리가 신혼여행을 막 멋진 데로 막 가는 건 아니고, 약간 시골에 가서 귀농하는 그런 신혼여행 가게 되거든.
아,
그래서 주변에 사람이 없어.
아, 응, 응.
아무도 없어. 딱, 어, 딱 둘만 있, 있어.
아, 그래?
좀 외진, 외진 곳에 그 펜션이 딱 하나 있더라고.
어, 아, 진짜?
응, 응.
뭐 궁금한 거 있어?
어? 아, 일단은 어떻게 하면 봉봉이가 좋아할지 모르겠어.
아, 그래? 그,
어떤 막 멘트를 했을 때 막 이렇게 심장이 막 훅 막 이렇게 들어오는 막 그런 것들 있잖아.
어, 어.
그런 거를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러면 언니가 잘 해줄게.
응,
언니가 팁을 얘기해줄게.
오케이, 팁. 응,
일단은 그 봉파이님한테 안 해본 티 내면 안 돼.
응. 많이 뭐, 뭐 해본 티를 내?
그, 그 연애를 안 해본 티라든지 아니면은 그, 그걸 안 해본 티를 내면 안 돼.
어, 어, 어.
경험을 안 해본 티를 내면 안 돼. 그거 뭔 말인 줄 알아?
그러면은 막 간단 이렇게 얘기하면은 뭐, 뭐 해, 해봤어? 이렇게 물어봐. 어, 나 장난 아니지. 막 나 한 엄청 많아. 막 이렇게 얘기하면 돼?
아니, 그거는 조금 지나친 오버야.
아, 그건 아니야? 아, 그래? 아, 미안. <laughs>
그런 지나친 거 하면 안 돼. 그거 이제 예를 들어 둘이 그런 상황이야.
응, 응.
<laughs> 첫날 밤을 치러 예를 들면.
어,
근데 너가 안 해봤는데 거, 거짓 그런 억지로 하는 그 오버하는 것 같은 그런 소리를 내면 안 되잖아. 그거 들으면은 봉파이님이 일단은 정색하고 깰 거야.
응. 어, 어. 정색하고 나가?
어, 아니 딱딱해진 게 아마 물랑해질 수도 있어.
못하겠어 이러고. <laughs> 나가.
단즈.
의상 같은 거는 뭐 어, 어떤 걸로 입는 게 좋을까?
의상은 막 그 첫날밤이라고 막 좀 <laughs> 화려하고 막 되게 섹시한 거 입으면 안 돼.
어, 어. 응. 아, 안 돼. 그건, 그건 또 이제 안 돼?
입고 벗기 쉬운 거 입어야 돼.
어.
<laughs>
<laughs> 그러니까 로브 원피스 막 이런 거 좋겠다.
무슨 얘기인지 알지? 그게 봉팔님한테도 좋, 좋을 거야, 그게.
어.
벗기도 쉽고 입기 <laughs> 편한 걸로.
입기 편한 걸로. 어.
근데 저번에 내가 근데 안 그래도 얘 저번 주에 합방을 내가 하자고 물어봤거든.
응. 응.
내가 매운맛에 면역력이 있냐고 물어봤더니 그랬더니 자기는 근데 고삐 풀리면 답이 없대.
고삐 풀리면 답이 없다고?
어어. 매운맛 면역력 있냐고 물어본 질문에 그렇게 얘기했어.
응. 어, 어떤 좋다?
어떡하지? 단지 너 감당 가능해?
아니, 난 좀 어려워.
단즈.
우리가 저번에 약간 싸움은 아닌데, 아니 전 여친을 카페에서 만났는데 막 그 걸린 거에 대한 해명을 했어.
응.
해명을 하다가 분위기가 너무 싸해지니까 갑자기 색드립을 치는 거야.
갑자기 어떤 색드립을
아니 색드립이라고 해야 되나? 뭐 공파가 자기를 색색봉이라고 부른대.
어. 섹섹봉?
어, 무슨 뜻이냐면 섹시한 쓰레기 봉팔 해가지고 자기 줄임, 줄임말이래.
응. 아, 봉?
아니, <laughs> 아니.
단지야.
어?
언니가 봤을 때는 봉팔님 좀 중심이 없는 것 같아.
어. 중심이 없다고?
어, 휘둘리는 것 같아. 가래떡 같아. 가래떡.
가래떡이라고? <laughs> 언니.
아니, 중심이 없으니까 이렇게 계속 휘둘리는 것 같아가지고 봉팔님을 구워, 네가 구워버려가지고 중심을 이렇게 꼿꼿이 세워.
어. 어. 어.
아무래도 봉팔님은 조금 잘 휘둘리는 타입이. 내가 꼬셔도 휘둘리겠어.
맞아, 잘, 어떡하지?
그러면
내가 그냥 꽉 잡고 있는 거밖에 없나?
그걸 이제 신혼여행 첫날밤 때 보여주는 거지.
첫날 밤에 보여주는 게?
어.
약간 기강을 좀 잡아야 되는 거잖아? 음.
너가 먼저 침대에 눕혀. <laughs>
눕혀?
눕혀버, 눕혀버리고, 그리고서 중심을 잡아.
어, 이게.
언니 잘 잡을 수 있는데.
아, 진짜? 노하우 같은 거 있을까?
어, 그게 꼭 굳이 손으로 잡을 필요가 없어. 입도 있거든.
이, 이? <laughs> 중심을 막 때려서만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그치?
단즈. 때리면 아프지.
말로도. 어, 그니까. 때리면 아프지.
어, 아프지.
그니까. <laughs> 말로, 말로도 할 수 있고.
말로, 어, 말로 해가지고, 부드럽게 말로 하, 하는 게 어때?
응. 부, 부드러운 말. 부드러운 말로 봉봉이의 중심을 잡자.
어, 그러면은 이제 휘둘리지 않을 거예요, 정말로.
언니 너무 믿음직스러워.
어.
어떻게 이렇게 다 잘 알고 있지?
진, 진짜 믿음직스럽지?
응.
언니가 몇, 멘트 몇 개 가르쳐줄까?
어, 좋아.
그 유혹하는 그런 이제 멘트들.
어, 멘트.
예를 들면 이제 신혼여행 중에 귀농한다 그랬잖아.
어, 어.
그러면 이제 밥도 먹을 거 아니에요, 같이?
응, 응.
밥 먹을 때 그 봉파리 것도 먹고 싶다고.
<laughs> 잠깐만.
아니, 그니까 이제 봉파리가 맛있는 걸 딱 들고 있을 때 봉봉이 너 거 먹고 싶어 이렇게 얘기해봐.
어. 어.
그거 너 한번 지금 해볼래?
응.
언니 들어볼게.
아, 알겠어. 봉봉, 나 네 거 먹고 싶어. 어, 어때, 어때, 언니?
대박, 대박이야.
괜찮아? 괜찮아?
완전 괜찮아. 음, 또 뭐가 있을까? 프로한테 배우니까 바로 배운대.
<laughs> 일 차 강사.
뭐래.
<laughs>
언니 너무 대리만족 중. 언니 지금 너무 기분이 좋고 언니 막 벌써 망상 중이야 언니 지금.
어. 망, 망상 중이라고? 응.
어, 언니 벌써 거기 상황에 가 있어 언니 지금.
<laughs> 아, 근데 여러분들 이상한 생각하지 마세요. 이 음식 먹을 때, 어, 뭐, 어, 맛있는 거, 어, 남의 거 뺏어 먹는 게 마, 맛있잖아.
어, 맛있는 거 먹고 있을 때 이게 막 집었을 때, 응. 맞아 맞아.
그, 그런 느낌이지.
단즈. 먹으면 바로 이렇게 휘둘린다고 알겠지?
아, 너, 놓으면 이제 다시 휘둘릴 수 있으니까?
어, 무조건 꽉 잡아.
알겠어. 언니, 걱정하지 마. 잘하고 올 테니까.
언니 너 믿는다.
언니, 나 믿지?
믿지? 근데 조금 너가 푼수 같은 경우도 있는데 너 믿어.
푼수라고? 나 왜 푼수야?
너 눈치 없잖아.
나, 언니, 나 눈치 없다니. 나 눈치 엄청 개쩔어. 눈치 백단이야.
아니 언니 조금 걱정하는 게 그 이제 앞에서 너가 대사를 칠 때 그냥 영혼 없이 읽을까봐 조금 그게 걱정이긴 해.
응. 응.
그래 연습 언니 잘해.
네. 그 언니 공백 살려서 할게. 공백. 점점점 이거.
그 좀 너무 로봇 같기도 하니까 그, 그 연습을 해. 선수들한테 보여주고 오케이 받을 때까지 연습해.
딴지.
어, 그것도 괜찮겠다. 그 대사 가르쳐준 거 있잖아.
어어.
그때 너도 음식 하나 딱 집어. 찍고 이렇게 얘기해. 어, 봉봉이 내 것도 먹을래?
뭐라고?
그러면은 너 이상하게 보지 않을 거야.
아, 그래?
좋아할 거, 좋아할지도 몰라. 왜냐면은 순수한 단지가 변한 거잖아.
응. 아, 그런가?
그, 변했잖아. 응, you know?
I know.
정말 언니 너무 기대하고 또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랄게.
이 정도면은 나 진짜 잘할 수 있어.
너무 믿음직스럽지?
자신감, 자신감. 내가 괜히 언니한테 온 게 아닌 것 같아.
<laughs> 아, 그치?
어.
음, 일단 근데 내가 이런 조언을 했다는 거는 강지한테 이런 얘기 하지 말고 강지가 무슨 얘기 할 것 같으니까는 그냥 너만 듣고 아무도 얘기하지 마.
응? 아,
지금 그냥 내일 그냥 바로 실전으로 가버려.
이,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지?
강자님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지?
아니 강지한테 얘기를 하면은 강지가 미쳤어부터 할 것 같아.
응. <laughs> 아, 미쳤다고 할 것 같다고?
어.